네, 다음 주 경제 이슈를 알아보는 다이슈 시간입니다. 장민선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먼저 하반기부터 바뀌는 부동산 제도 짚어보겠습니다. 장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정말 요즘 내 집 마련 쉽지 않죠. 오는 칠월부터는 부동산 시장에서 새로 시행 변경되는 제도들이 있는데요. 우선 무주택 실수요자의 주택담보대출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과 주택가격 기준이 완화됩니다.
주택담보대출 우대 혜택의 기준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네, 기존에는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이 팔천만 원 이하였는데요. 구천만 원 이하로 상향 조정됐고요. 생애 최초 구입자는 일억 원 미만으로 상향됩니다. 주택가격 기준도 투기 과열지구는 구억 원 이하로, 조정 대상 지역은 팔억 원 이하로 완화됩니다.
이 청년, 신혼부부들 사실 이쪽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어떻습니까, 이쪽은?
네, 청년비들의 주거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청년 맞춤형 전세 보증의 일 인당 한도가 최대 일억 원으로 늘어나고요. 보증료는 연간 영 점 영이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공급 규모 제한도 폐지해 보다 많은 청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이제 좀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보험이 뭐 여러 가지가 참 많이 나옵니다. 어떤 보험 나올 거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생각되십니까? 음, 제가 원고 보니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해서 맞았을 때 아, 잘못됐어 이랬을 경우 이거를 해주는 보험, 이게 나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보험업계가 이르면 이달 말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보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특약이 아나필락시스 부작용만 보-, 보장함에도 백신 부작용 전부를 보장하는 것처럼 알려져서 가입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얀센 등의 부작용으로 꼽히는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 아울러 두통, 오한 발생, 발생 시에는 이를 보장받을 수 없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런 보험 특약을 내놓는 우리 보험사들은 어떤 입장입니까?
네, 보험업계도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상황인데요. 이런 관련 상품들이 쏟아지면 소비, 소비자들이 혼란스러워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보험사들은 아나필락시스 진단비 상품 또는 특약이 엄밀히 말해 백신 보험은 아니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장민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